몰라? 자, 잘 봐.
이번에 와, 이렇게 수업을 시작하신다고요?
이게 좀 <laughs> 전기가 너무 강하신데.
내 말 잘 들어봐. <laughs> 잘 봐. 에이엠 더하기 엠지를 줬잖아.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더한 값을 줬죠. 그 다음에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디를 줬어.
안 보여요.
어찌됐든 여기랑 여기 길이 더한 값을 줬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더한 값을 줬단 말이야. 근데 결국 문제는 이 삼각형 넓이 구하라 했단 말이야. 맞아? 그럼 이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할 건데?
길이 전화해줘.
잘 모르는데.
삼각형 넓이 동균아 어떻게 구하냐?
몰라요.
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을 모른다고?
예.
왜 앉아있어 그럼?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하냐?
입병 곱하기 높이 이분.
그래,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야. 그럼 나는 내가 알아야 되는 길이는 이거 이거 두 개 알면 되는 거잖아. 맞아요? 너 마침 잘 왔다. 너 기다리다가 이제 시작했거든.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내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해놓은 길이만 알면 되는 거잖아. 그럼 난 이 길이를 A, 이 길이를 B라고 잡을 수 있지. 어, 그러면 에이엠 더하기 엠지를 내가 뭐라 바꿀 수 있는 거야? 어, 이분의 나 분수가 싫으니까 그냥 이거 자체를 이에이라고 할게. 괜찮지? 그러면 A 더하기 엠지는 이비겠지? 얘가 X 더하기 Y 더하기 사잖아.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디는 여기가 삼비니까 이에이 더하기 육비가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 더하기 구죠? 맞아요? 연립해야지. 여기 두 배 가지고 끌고 오면 이에이 더하기 사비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더하기 팔이니까 따라서 b는 이분의 일와이 더하기 일인가? 맞아요? 맞지? 그러면 X, A는 X 더하기 삼인가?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뭐 빨리 쳐다볼 필요 없죠? 그럼 지비씨는 이에이 곱하기 B 곱하기 이분의 일이잖아. 즉 에이비 둘이 곱한 값이니까 답은?
네,
일 번? 됐나요? 너무 쉽다. 이걸 오 분, 이거 식도 못 썼다는 게 말이야. 그래, 이건 오케이, 오케이.
쌤, 진짜 그 비난하지 않, 않고.
일 번은 그래 어려울 수도 있겠다. A, B로 잡는 것 자체가 생각이 안 났을 수도 있겠다. 이 번. 근데 이 번은 진짜 이해 안 돼. 이 번 못 풀었다는 건 이해 안 돼. 식도 안 쓴 거야.
쌤, 뭐, 또, 뭐, 뭐, 아니, 쌤, 일 등급이에요.
그냥 아니 이 번은 식만 쓰면 되는 문제야. 맞아 아니야?
진짜 진짜 전개만 해요.
응, 너 맞았니? <laughs> 너가 맞았으니까. <laughs> 자기다 십오 쪽까지 해왔냐?
미친놈이다.
식만 쓰면 되는 거야. 그러면 가에서 알려준 건 에이비씨 셋이 곱한 게 삼이라는 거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A제곱 B제곱 더하기 삼에이제곱 삼비제곱 C제곱 더하기 삼 C제곱 A 제곱 마이너스 십오는 이걸 물어보는 거잖아.
욕하시는 거 아시죠?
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이거잖아. 맞아?
네.
응. 그럼 나 좀 예쁘게 쓸게. 글씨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.
크게 써주세요.
응. 삼 A 제곱 B.
두껍게.
왜 저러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 안 보여요.
얘. 얘를 내가 써보면 삼 A 제곱 B 제곱 B 제곱 C 제곱 C 제곱 A 제곱에 십오를 뺀 값이 얼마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지, 문제에서. 그럼 내가 이걸 물어봤으면 뭘 알아야겠어? 야, 이거 구하려면 뭐 알아야 돼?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. 저거 최소한 이건 알아야 되잖아. 이걸 제곱하면 이, 이거 나오고 이걸 제곱한 거에서 마이너스 이 에이비씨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인가? 이거잖아요. 이거 가조건에 나와 있잖아. 맞아? 어, 나랑 다 두 개 뭐 풀다 보면 이거 두 개 나오겠지. 안 그냐? 나식 써볼게요. 나식이 뭔데?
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비 제곱 플러스 삼 씨 제곱 플러스 씨
응. 그렇지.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삼 비 제곱 더하기 삼 씨 제곱에 빼기 십오를 한 게 구십삼이니까 십오를 더하면 백팔.
백.
그러면 에이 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은 삼십육.
삼십육.
나에서 알려준 게 이거였네. 다에서 알려주는 건? 이거 사실 하나 하면 뒤에 건 다 똑같잖아. 이건 뭐야? A 더하기 A 더하기 일이지. 마이너스 오까지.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사잖아. 그러면 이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마이너스 십이가 사라는 거잖아. 세 개 있으니까. 맞아요? 정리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? 팔. 다 해서 말한 게 이거네. 그럼 내가 아까 궁금한 게 뭐였어? 내가 문제를 풀려면 알아야 하는 게 이 값이랑 이 값이었잖아. 맞아? 이 값은 다 해서 나와 있고 이 값은 나랑 다 이거 두 개 이용하면 알 수 있는 거잖아. 맞아, 아니야? 그럼 문제 끝났지. 이게 일 등급이라고? 너희도 일 등급 해볼만 하지 않아? 헉? 이게 일 등급? 만만한데? 라는 생각 안 들어? 삼 번은 더 쉬웠을걸? <laughs>
아, 근데 이거 누구 기준이에요?
너희 기준에서 야, 이, 이 식 쓰는 게 어렵진 않잖아. 나가 쓰라는 거 다가 쓰라는 거 쓰기만 하면 되는데 이 차 함수 쪽 뭐 내가 생각할 것도 없고 손만 움직이면 되는데. 됐어? <laughs> 할게요. 육각형이래. 육각형 있는데 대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세 삼각형은 직각, 아 미안해, 정삼각형이다. 오에이비. 이거 지금 하얀 삼각형들이 다 정삼각형이라는 거지? 그리고 이 하얀 삼각형의 둘레의 하, 둘레의 길이의 합이 삼십육이고 넓이의 합이 이십사 루트 삼이래. 그럼 내가 얘 한 변을 A, 얘 한 변을 B, 얘 한 변을 C라고 하면 둘레의 길이의 합은 삼십육이다. 내가 다시 식으로 쓰면 뭐야?
A B 더하기 C.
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다. 보고 있지? <laughs> 넓이의 합이 이십사 루트 삼이다. 이걸 내가 식으로 쓰면 사분의 루트 삼에 A제곱, B제곱, C제곱이 이십사 루트 삼이다. 맞아 아니야? 근데 왜 사분의 루트 삼이 나와? 이러면 죽여. 그치만 첫 시간이니까 알려줄 수는 있겠지? 한 변의 길이를 뭐로 할까? X라고 할까?
네.
그러면 정삼각형이면 육십 도잖아. 한 각에. 그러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.
네.
그러면 이 길이가 이분의 일 엑스지. 그럼 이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엑스지. 맞아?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. 그래서 사분의 루트 삼 엑스제곱. 이 정도 외우고 있어야 돼. 사분의 삼 루트, 사분의 루트 삼 엑스제곱. 그러면 내가 저 두 개 알았네? 이렇게 해보면 얼마니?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더하기 씨제곱은?
십육.
응. 구십육? 응. 내가 식에, 문제에서 이렇게 문제를 길게 써놨지만 결국 말하고 싶은 거 이거 두 개 아니야? 그 다음에 색칠된 거의 넓이 합을 구하라 했지. 색칠된 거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건데? 자, 여기 몇 도?
육십 도.
여기 몇 도?
육십 도.
그럼 여기가 몇 도겠어?
육십.
육십 도. 여기가 육십 도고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길이는 A, 여기 길이는
B.
C, C라고 잡았으니까 C겠지? 똑같은 논리로 여기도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, 다 육십 도겠지? 자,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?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말고 삼 학년 때 배웠던 거, 중삼 일 학기 과, 이 학기 과정에서 삼각비 하면서 배운 거. 사인?
A B.
아, 미안해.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끼인가? 맞아요? 이 세타라고 하면 세타 기억나냐? 기억나냐요? 안 나는 것 같은데? 아니냐? 맞아, 아니야. <laughs> 맞냐고 아니냐고 대답하라고. 맞아, 아니야?
아, 맞아요.
기억 안 나면 기억 안 난다. 당당하게 말해. 기억나 안 나?
나요.
안 나? 너 삼 학년 거 했지, 체리야?
했어요.
어. 기억나 안 나? 안 나? 안 나면 빨리 증명하게 빨리 말해. 나지 다? 안 나은 척하고 있는 거지? 나.
아, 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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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요.
응, 넘어갈게. 그러면 저 삼각형 하나씩 해봐. 얘 일 번, 이 번, 삼 번. 은기야, 일 번 넓이 불러라. 혹시 안 보이니?
이분의
어. 이분의
에이씨.
에이씨. <laughs>
육십.
어? 그 다음 뭐 해야 돼?
낀 거 육십.
어, 사인 육십이지. 맞아?
네.
더하기. 상현아, 이 번 삼각형 넓이 불러라.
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육십.
에이비 사인 육십. 여원아, 삼 번 삼각형.
이분의 일 씨비 사인 육십.
그렇지, 사인 육십. 자, 뭐가 반복되고 있어?
사인 육십.
이분의 일
이분의 일.
어쩜 사인 육십만 보일까? 이분의 일 사인 육십이 보이잖아. 그럼 이분의 일 사인 육십을 묶어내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값, 이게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잖아, 문제가.
네.
맞아? 사인 육십이 얼만데?
이분의 일 루트 삼.
오. 그럼 이분의 일이랑 곱해지면서 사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.
네.
결국 내가 답 구하는데 답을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이거 알아야 되는 거잖아.
네.
알 수 있지, 이거 두 개 있으면.
네.
넘어가지?
네.
응.
아, 쌤 좋아요.
이제 에어컨 여포한테 말할래? <laughs> 자, 다음 문제.
아니, 좋아.
문제 혹시 읽- 읽어볼래?
미친 거 아니야?
세상에.
뭔가 계속 올라가.
일 차 이상의 다항식 K에 대해서 엠케이, 엔케이, M이 의미하는 건 K의 차수, 이 다항식의 차수, N이 의미하는 건 최고차항 계수. 그럼 기역부터 따라가고 보면 되지. 어떤 다항식 두 개를 곱한 거의 차수는 이 차수 더하기 이 차수냐 이거잖아.
네.
맞아? 근데 이거 바로 생각이 나면 좋겠지만 안 나면 어쩌, 어떻게 해야 돼? A가 X의 A제곱하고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해보고 B가 X의 B제곱하고 간다고 생각을 해보자고.
네.
그럼 A, B 둘이 공, 곱한 거는 X의 A 플러스 B제곱 이렇게 갈 거 아니야?
네.
맞아? 얘 차수 얼마냐?
A
A 플러스 B.
A 플러스 B. 쟤의 차수, A의 차수.
A
A, B의 차수? B. 그러면 얘가 지금 A 플러스 B인데 얘 차수는 A고 얘 차수는 B잖아. 기억 맞는 말이야, 틀린 말이야?
맞아요.
맞는 말. 니은. A의 차수가 B의 차수보다 크면 이랬지. 그리고 두 개 더하래. 어, 은기야 나 봐줘. 네가 집에서 고민을 해요. 아, 너 거의 풀었냐?
네. 사, 사 번부터 못 풀었어.
그럼 A 둘이 더한 거는 뭐겠어? 얘네 둘이 더한 거는 X의 A제곱 더하기 어쩌고 가고 X의 B제곱 어쩌고 갈 거 아니야. 근데 A가 더 크다, 크다 했잖아. A의 차수가 더 크다고. 그럼 여기서 최고차가 누구야? A야 B야?
A.
A야. 그럼 얘 최고차항 계수가 더, 둘이 더한 거의 최고차항 계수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니은도 맞는 말이야, 틀린 말이야?
맞아요.
맞는 말이죠. 다시 할까?
아니요.
표정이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표정인데 상현아 됐냐? 너 됐냐? 응.
디귿. 디귿 뭔 말이야? A랑 B랑 둘이 더했어. 걔네 차수가 A의 차수가 아니래. 이해됐어요?
네.
차수가 서로 다른 식을 더했, 서로 다를 때랑 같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? 서로 다른 식을 더했다 쳐봐. 그럼 그 식의 차수는 둘 중 하나의 차수겠지.
네.
삼 차 더하기 이 차 하면 삼 차식이잖아.
네.
사 차 더하기 일 차 하면 사 차식이고.
네.
맞아? 근데 그 둘이 더했는데 둘의 차수가 둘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. A의 차수도 아니고 B의 차수도 아니라는 거잖아.
네.
이게 뭔 말이야?
똑같 아니.
절대값이 부호가 달라요.
응. 그러니까 이 차식과 이 차식을 더하면 몇 차식이 나와?
이
이 차식,
이 차식. 삼 차식과 일 차식을 더하면? 삼 차식.
삼 차식,
다시 잘못 말했다. 십 초 전으로 돌릴래. 다시 삼 차식과 일 차식을 더하면 몇, 몇 차식이 나와?
삼 차식,
사 차식과 오 차식을 더하면?
오 차식,
근데 내가 이 차식이랑 이 차식을 더하면 몇 차식이 나와?
이 차식.
잘 생각해봐. 무조건 이 차식 나와?
아니죠.
아니야. 몇 차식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?
일 차식.
일 차식이 나올 수도 있어. 맞아?
왜요?
x제곱
계수가
어, 계수의 부호가 서로 다르면서 이렇게 가고 b의 차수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간다면 차수가 사라질 거 아니야?
아,
이거라는 말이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.
네.
맞아요?
네.
어, 근데 두 개를 곱한 거의 최, 차수, 두 개 곱한 거 최고차의 계수가 구라는 거는 맞아? 지금 얘네 둘이 지금 차수 그렇지, 뿔마 삼이라는 거지.
불마 삼.
그러니까 절대값이니까 삼, 삼, 육 이 말이죠. 이해됐어요?
네.
안 됐을걸?
아, 전, 저요?
응. 됐어? 진짜 나 후루룩 끝냈는데 됐어?
네.
이해되죠? 뭔 말인지?
네.
응, 넘어갈게요. 하, 이것도 못 풀었다는 게 말이 안 돼. 문제 읽고 식만 쓰면 되는 건데 맞냐 아니냐? 진짜 내 말이 틀려?
네, 비, 비는 안 돼요. 비는 안 돼요.
자, 문제를 읽자. 한 변의 길이가, 문제를 안 읽은 거 틀린 걸 내가 해줘야 되냐? 문제 길어가지고 읽기 싫어서 안 읽은 거잖아. 한 변의 길이가 x랑 y인 두 정사각형 에이비가 있고 요렇게 생긴 게 있대. 이게 그림 일이고 이게 그림 이라는 거잖아. 맞아? 근데 문제는 어디서부터 시작해? 여기서부터 시작이네. 그림 이의 네 개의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은 이랬지. 그럼 겉넓이 문제 써. 얘네 겉넓이 얼마예요? x제곱은 몇 개 있어?
두,
열두 개.
열두 개죠?
열두 개.
<laughs> y제곱은?
열두.
그렇지, 열두 개. 요거는 그림 일의 다섯 개 넓이의 칠분의 삼십육 배래. 그럼 넓이가 얼마야? 그림 일의 정사각형 넓이.
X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.
정확히?
이, 이엑스 제곱, 이와이 제곱, 엑스와이.
응. 엑스와이. 이거에 칠분의 삼십육 배다 이거잖아.
맞아? 두 번째는 네 개의 정육면체의 이거하고 끊어. 이제 두 번째 식 준다. 네 개의 정육면체의 모든 길이의 합이 이백사십이래. 여기 모든 길이의 합이 얼만데? 하나 여기 여기 모서리의 개수가 몇 개야?
열,
열두 개. 그럼 십이 엑스, 십이 엑스, 이십사 엑스 더하기?
이십사.
이십사.
그렇지. 이십사 엑스 더하기 이십사 와이가 이백사십이다 이거잖아.
네.
이때 문제가 물어보는 건 정육면체의 부피의 합을 구하라. 그러니까 이에 엑스 세제곱 더하기 와이 세제곱은 얼마냐 이랬, 이거잖아. 이해돼?
네.
그러니까 문제가 이렇게 길게 써져 있는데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뭐야? 이거 두 개씩 줄 테니까 이거 구해봐 라는 말이잖아.
네.
그만해도 되니?
네.
더 할 필요 없죠?
네.
진짜지? 넘어간다? 응. 끝.